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목! 아유, 좋습니다. 이게 제일 시끄러운데 어디 어디? 아직도 인사해요. 예.
우리 존경하는 우리 대구마라톤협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두류지부 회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두류지부 순회연합일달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두류지부는 이천삼 년, 이십 년 전이죠. 어, 우리 조현주 회장님을 시작으로 스무 번째 우리 박숙희 지부장님까지 도심 속에 있는 공원을 달리기 공원으로 이십 년 동안 지키고 계시는 우리 두류지부 회원 여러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두류지부는 그리고 협회 역사인 우리 협회 회장님을 네 분이나 어, 배출하신 아주 명실상부한 명품 지부입니다. 그리고 협회 정회원 수가 가장 많은 우리 두류지부 회원입니다. 오늘 두류공원에서 좋은 행사 준비하고 계시는데 다시 한 번 더 두류지부 회원 여러분께 감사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달리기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번호 팔백육십일 번 두류지부장 박숙희입니다. 제가 마라톤 지금 십육 년 차인데 방금 회장님께서 소개했지만 우리 두류지부는 어, 지금까지 정구목 어, 전 지부장님부터 시작해가 한 이십 년 차예요. 예, 전 지부장님들이. 그리고 회장님이 네 분이나 배출했고, 어, 두류지부는 명당 중에 명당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훈련 코스도 참 좋고 어필이 있어가지고 어, 달리기 하기 참 좋은 코스입니다. 어, 오늘 줄달하시고 먹거리는 정성껏 준비했거든요. 맛있게 드시고 술 한잔 기울이고, 어, 막걸리도 좀 뭐 장수 막걸리로 꼭 해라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먹거리를 좀 진심 담아 정성껏 준비했으니까, 어, 옆 사람하고 좀 달리기 이야기 많이 안 하고 세상 사는 이야기 좀 하고 그렇게 좀 즐거운 하루 됐으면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공식적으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요 발대식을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협회장님이십니다. 달구벌 마라톤대회 조직위원장이신 박은영 부회장님이십니다. 네, 박은영 조직위원장님이십니다. 예. 다음 부조직위원장으로서 훈련분과 이상현 부회장님이십니다.
예, 부조직위원장으로서 전대현 부회장님이십니다. 예, 다음은 교육분과 장기태 부회장님도 부조직위원장이십니다. 그리고 조, 사무국 우리 신성목 국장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제일 고생 많이 하시는 우리 고혜숙 재무부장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재무팀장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최진호 팀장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때가 달구벌 마라톤 시즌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 발대식이 창립기념일쯤 해줘야 되는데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뭐 늦었다고 뭐 행사를 못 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늦어도 뭐 열심히 준비해 갖고 앞으로 잘 해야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주위에 홍보를 좀 해갖고 한 사람씩 내가 들고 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 그, 하셔갖고 꼭 홍보를 많이 해주셔갖고 참석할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고.
에, 대구마라톤협회 우리가 열한 개 구장 중에 두류구장의 여섯 번째 구장입니다. 그래서 어느 회원인지 어느 달리는지 두류공원에 달리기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 평소에 삼거리에서 모이는 걸 가지고 조금 변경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럼 평소에 우리가 달리는 것은 이 점 팔칠 킬로미터인데 오늘은 이 점 팔 킬로미터 됩니다. 한 세트가.
걸어, 걸어, 으로 쪽 나오십시오. 일 조 박시정님. 맞습니다. 자, 이 조 나, 이 조 준비해 주십시오. 이 조. 자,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삼 조, 삼 조. 사 조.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자, 오 조 이정훈님 일 분 삼십 초. 자, 사 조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육 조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이승훈님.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Just like a seed in a garden, you will grow to be tall. Staring out over miles of land without it, but wanting to build up walls. Lift me up in your branches, we can watch the sunrise. Just a couple of bruised up souls that believe that it was worth one more try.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You told me I'm your anchor. I told you you're my pole. Through the wind and fire, we try to hold on. We build this ship together, searching for a home. Despite the storm that hit us, we're still on board. Dancing in the moonlight, the world just stops and stares. We got no destination, I'll take you anywhere. All the doors we've opened and all the books we've closed. Words just come together, story that we never told. So far it's shaking for my own. You said just keep holding on. If you're about to break, oh, I always be your captain. For our failures we have grown. You said just keep holding on. If you're about to break, oh, I always be your captain. I'll be your captain. I always be your captain. I always be your captain. You told me I'm your anchor. I told you you're my pole.
제가 대구 마라톤 협회 하면 여러분은 사랑입니다 이렇게 외쳐주십시오. 대구 마라톤 협회 사랑입니다. 원샷.
사람 들어주세요. 물 위로. 이 막걸리가 아니고 술이 물입니다. 물. 자, 물 위로 들어주시고 제가 위하여 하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좀 조용히 해주세요. 여보세요. 좀 조용히 해주세요. 아, 두류지부의 발전과 대구마라톤협회의 발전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자신을 가면은 이야기해 주세요. 오늘 제 몸이 여러분들 정신과 육체의 건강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자신이 가면은 위하여 해주세요. 자신이!